선명한 화질과 매끄러운 움직임까지 지원하는 완벽한 스펙의 모니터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오늘은 27인치 QHD 240Hz 모니터 추천하는 시간 가져볼까 하는데요. 흔히들 말하는 고사양을 자랑하는 모니터라 가격대가 결코 저렴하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 만큼 더 꼼꼼하게 살펴보고 나중에 후회할 일이 없도록 해야겠죠. 그래서 그런 상황을 애초에 만들지 말라는 의미에서 정말 최고라 부를 수 있는 모니터만 전할까 하니 천천히 둘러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벤큐 QHD 모비우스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삼성전자나 LG전자가 아무리 최고의 브랜드라 하더라도 게이밍 모니터에 있어서는 이 브랜드의 명성을 따라오기 쉽지 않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게임에 진심인 분들이라면 누구나 알 수밖에 없는 벤큐의 게이밍 모니터인데요. 기본적인 스펙이나 품질에 대해서는 두말할 필요도 없는 것이고, 특히 다른 모니터와 차별성을 둔 스펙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사운드에 관한 부분인데요. 모니터의 사운드가 웬 말이냐 의구심을 가질 수도 있겠으나 직접 사용해 보신 분들은 별도로 외부 스피커를 연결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뛰어난 사운드 퀄리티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죠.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treVolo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인데요. 일반적으로 내장되어 있는 스피커와는 차원이 다른 수준으로 풍부한 중역대와 울려 퍼지는 베이스를 감상할 수 있는 만큼 게임 플레이에 대한 뛰어난 몰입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FPS 플레이어들의 만족도를 확실하게 더 높여줄 사운드 관련 스펙 한 가지가 있는데요. FPS 사운드 모드를 통해 포지셔닝이 향상된 사운드를 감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외에도 정확한 음을 짚어내는 팝, 라이브 등의 사운드 모드와 스포츠 중계음을 위한 SPG, 강화된 베이스를 제공하는 시네마 모드도 제공합니다. 이외에도 1ms 응답 속도와 함께 Light Tuner, Black Equalizer, Color Vibrance 등 게이밍 모니터로서 결코 부족한 부분이 없다고 평가할 수 있는 벤큐의 27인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LG OLED 울트라기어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모니터 구입을 생각한다면 어쩔 수 없이 한 번쯤은 구경을 하게 되는 브랜드죠. 그 어떠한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고의 브랜드 신뢰도를 갖추고 있다고 이야기해도 되는 LG전자의 27인치 게이밍 모니터인데요. 디스플레이는 LG라는 공식을 제대로 확실하게 경험해 볼 수 있는 특별한 스펙을 갖추고 있는 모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OLED 패널을 탑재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회가 된다면 꼭 직접 여러분의 두 눈으로 확인을 해보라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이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LED 패널 대비 확실히 디테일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QHD 해상도를 지원하는 만큼 게임 플레이가 목적이 아닌 전문적인 작업을 목적으로 하는 분에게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물론 게이밍 모니터로 출시가 된 만큼 원활한 게임을 위한 스펙이 아주 충실하게 갖추어져 있는 모니터라 평가할 수 있습니다. 240Hz 주사율은 기본이고 0.03ms 응답 속도를 기반으로 하고 있으며 엔비디아 G-Sync Compatible and AMD FreeSync Premium 기술 지원으로 그 어떠한 장르의 게임이건 매끄럽게 플레이하는 것이 가능하죠. 편의성 역시 최고라 평가할 수 있는 몇몇 스펙들이 있는데요.
우선 사극 단자 및 DTS 헤드폰 X 지원으로 3D 사운드를 들으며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리모컨을 통해 원격 제어를 하는 것이 가능하며 틸트를 비롯하여 스위블 높이 조절, 피봇 기능까지 제공하는 LG전자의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한성컴퓨터 QHD 240 게이밍 모니터입니다. 240Hz 주사율에 QHD 화질을 지원하는 27인치 모니터를 30만원대로 구입할 수 있다면 믿을 수 있으신지 말이죠. 믿지 못할 이유도 없는 것이 지금 추천하고자 하는 한성컴퓨터의 모니터가 30만원대로 구입하는 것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위에서 먼저 추천한 LG전자나 벤큐의 모니터 가격을 보고 도저히 엄두가 안 난다 하셨다면 한성컴퓨터의 모니터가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요. 대기업만큼은 아니지만 중소기업 브랜드 중에서도 특히 많은 인기와 신뢰도를 지니고 있는 한성컴퓨터에서 출시된 것은 물론이고 무결점 모니터로 구입하는 것이 가능하니 품질에 대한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물론 게이밍 모니터로서의 스펙 역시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요. 240Hz 초고속 주사율에 GTG 1ms 응답 속도는 기본이고 FreeSync and G-Sync 호환 기술을 통해 화면이 찢어지는 현상에 대한 걱정도 일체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VA 광시야각과 sRGB의 뛰어난 색상 표현력에 최대 350cd 화면 밝기에 2500대1 명암비를 지원하는 만큼 모니터 자체로서의 스펙이나 성능도 뛰어난 편이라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PBP 분할과 PIP 기능을 지원하는 만큼 필요에 따라서는 사무용 모니터로서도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한성컴퓨터의 27인치 모니터입니다. 오늘은 27인치 QHD 240Hz 모니터 추천해드렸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